21세기 중반, 지구는 자원 고갈과 환경 파괴로 황폐화되었습니다. 2517년 지구 인구 120억 명 중 30%가 기아에 시달렸고 해수면은 5m 상승해 주요 도시가 물에 잠겼습니다. 나사 통계에 따르면 2160년대부터 매년 50만 명씩 화성으로 이주했으며 우주 이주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첫 대규모 이민선 프로메테우스호가 발사되며 인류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1233년 화성 표면에 인류 최초의 영구 거주지 뉴홈이 건설되었습니다. 12m 높이의 탄소 섬유 돔은 4기압을 유지하며 ESA 유럽 우주청 개발된 3D 프린팅 로봇이 현지 자재로 78%의 구조물을 완성했습니다. 기지 내부는 8명의 과학자와 2개의 AI 시스템이 관리하며 1년간의 초기 테스트에서 생존율 92%를 기록하며 화성 정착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뉴홈 기지의 산소 재생 시스템은 예상보다 37% 낮은 효율을 보였습니다. 2175년 사고에서 확인된 바에 따르면 화성 대기의 96%를 차지하는 이산화탄소를 필터링하는 데 과도한 에너지가 소모되었습니다. 비상 시뮬레이션 결과 시스템 고장 시 15분 내에 산소 농도가 12%로 떨어져 의식 불능 상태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나 외부 탐사를 통한 대체 자원 확보가 시급한 과제로 대두되었습니다. 화성 토양 실험에서 주목할 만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하 2m에서 채취한 샘플에서 유기물 흔적이 발견되었고 특수 처리된 토양에서 지구의 옥수수가 63일간 생존했습니다. 중국 CNSA의 연구에 따르면 페롭스카이트, 화성 토양 성분을 제거한 경우 식물 성장률이 40% 증가했으며 이는 장기적인 식량 자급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그러나 방사선 차폐 없는 온실에서의 재배는 여전히 난제로 남아 있습니다. 크리스퍼 X 기술로 개발된 마스콜리플라워는 화성 환경에서 획기적 성과를 보였습니다. 2081년 데이터에 따르면 방사선 저항 유전자 삽입으로 수확량이 300% 증가했으며 물 소비량은 지구 작물 대비 80% 감소했습니다. 이 작물은 0.38기 중력에서도 정상적으로 성장하며 나사는 2190년까지 기지식량의 70%를 현지 생산할 계획입니다. 그러나 영양소 불균형 문제는 아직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화성의 낮은 중력, 0.38G는 이주민들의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2085년 의료보고서에 따르면 2년간 체류한 이주민의 78%가 15에서 20% 근육량 감소를 보였고 골밀도는 매년 1.5% 감소했습니다. 인공중력 실험 모듈 센트리퓨지는 하루 2시간 사용으로 골감소 속도를 60% 늦췄지만 에너지 소비가 과도해 확대 적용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는 장기 정착의 핵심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화성 기지의 AI 헬스케어 시스템 메디슨은 생존율을 40% 향상시켰습니다. 실시간으로 1200개의 생체 신호를 분석하며 2188년 기준 92%의 질병을 1시간 내 진단했습니다. 특히 방사선 노출 예측 알고리즘은 태양 플레어 발생 14분 전에 경고를 발령해 피해를 80% 감소시켰습니다. 그러나 시스템은 여전히 정신건강 문제와 저중력 출산에 대한 대처가 미흡해 인간 의료진과의 협업이 필수적입니다.
2118 방사선으로부터 안전한 라바시티가 화성 지하 50m에 건설되었습니다. 용암동굴을 확장한 이 공간은 5m 두께의 현지 암반이 95%의 우주 방사선을 차단합니다. LED 조명으로 16시간 주기의 인공 일조율을 구현했으며 수직 농장에서 4,500kcal 인 1의 식량을 생산합니다. ESA 연구에 따르면 이 구조는 지진 위험을 70% 감소시켜 최초의 화성 출산 계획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2292년 3월 14일 화성 최초의 인간 아레스리가 탄생했습니다. 무중력 출산을 위해 개발된 마스큐레이터 시스템은 인공중력 0.6G 환경에서 18시간 분만을 지원했습니다. 신생아는 지구 평균보다 12% 작았지만 48cm, 2.8kg은 골밀도 검사에서 정상 범위를 기록했습니다. 유니세프의 화성 아동 성장 표준이 마련되는 동시에 이 사건은 인류가 지구 바깥에서도 번성할 수 있음을 입증한 역사적 순간이었습니다.
1295년 화성 인구는 1200명에 달하며 자립 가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구와의 무역 의존도는 35%로 감소했고 현지 자원으로 태양광 패널의 90%를 생산합니다. 최초의 화성 출생아들은 레드스쿨에서 지구 역사와 화성 생태학을 동시에 배우며 성장 중입니다. 스페이스X의 자료에 따르면 2200년까지 인구 5,000명 규모의 완전 자급도시 건설이 목표이며 이는 인류가 다행성 종족으로 도약하는 결정적 한 걸음이 될 것입니다.